나영석 그는 신이야. 나는 신이 싫었을 뿐이고 에덴 동산을 떠났어. And then 신이 없는 신대륙에서 사람들끼리 사는데
레거시는 내 것이고 내 것도 곧 내 것입니다.
나영석 그는 신이야. 근데 나는 무신론자야. 신을 죽이면 니체가 되고 신을 죽이려면 시체가 되고. 너너너너 너튜브 왔는데 나나나나 나피디 있네. 너너너 너튜브 왔는데 나나나 나피디 있네.
레거시는 내 것이고 내 것도 곧 내 것입니다. 나 자신을 알라 그렇게 말했지만 내가 원래 이랬나? 책이 젊은이를 현혹시킨다고 내가 그랬나? 아님 내 제자가 그랬나? 아님 내 제자의 제자가 그랬나? 약을 먹을 걸 그랬나? 더 빨리 먹어버릴 걸 그랬나? 어때 내 앨범 커버 멋지나? 그림자는 내 패션 스타일이요. 알아들어? 난 정답만 말하는 그런 꼴통이 아니요. 그러니 나 자신을 알라 그렇게 말했지만 내가 원래 이랬나? 젊은이가 책을 현혹시킨다고 네가 그랬나? 나는 아닌데. 어이 거기 라토니 플라토니 선생이 부르면 어여 뛰어와야지. 겨우고 있네. 아주 그냥 절에서 젖어. 요즘 기원전 MZ들은 말이여 아주 지 본분을 망각하고 얼굴 유명해지려고 하고 그 뭐 쌍판떼기 별것도 없는 것들이 관심종자가 돼가지고 말이여 그 뭐 되랑 돼도 헷갈려 해가지고 뭐뭐가 돼 이러고 있던데 도이랑 도아이랑 구별을 해야지. 한 2000년 뒤에 세종대왕도 아니고 2500년 뒤쯤에 주시경이 그 친구가 말이여 다 정해놓은 법도라는 게 있는데 말이여. 내 것이는 내 것이고 내 것도 곧 내 것입니다.